근로 출근하려고 일어나서 치약을 짜려 했는데 손클렌징 정신이 없죠. 치약을 짜겠습니다. 입학처 근로생을 아침부터 저녁까지 낱낱이 보여드리도록 하죠. 오늘 출근은 9시까지고
9시부터 12시까지 출근하고, 근로하고 1시부터 4시까지 수업 들은 다음에 4시부터 6시까지 근로를 합니다.
집이 멀어서 왔다 갔다 하기가 조금 애매하거든요. 얼굴이 많이 부었네요. 스킨을 발라서 자, 피부결 정돈을 해줍니다. 피가 나네. 코에서 피나. 출근을 오토바이 타고 해가지고, 근데 요새는 또 장마철이라가지고 비 오는 날에는 아예 못하잖아요. 그때는 이제 지하철 타고 갑니다. 끝! 출근을 해야겠죠. 헬멧을 챙기고 마스크도 챙겼어요. 바이크 타고 출근할게요. 이따 학교에서 봐요. 안녕. 도착했어요. 1, 2, 3, 4, 5. 아, 아니구나. 1, 2, 3, 4 학년 동안 걷고 있는 우송대학교 길입니다. 오늘 날씨가 아주 좋아요. 선선하니 딱 근로 출근하기 좋은 날씨입니다. 제 입학처 근로는 저기 우송관이라고 학교 딱 중앙에 있는 건물에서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오토바이를 주차장에다가 주차해 놓고 걸어가기 딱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아주 좋아요. 요새 온라인 수업이라 가지고 비대면으로 해서 원래 이 시간대 사람들이 진짜 많아야 되는데, 아 진짜 이번 연도는 최악이에요, 최악. 그래서 다음 주 되면은 어쩌다 어쩌다 보니 1학기가 끝이 나 버립니다. 1학기 전체를 온라인 수업으로 했어요, 결국엔. 그죠? 시험은 대면으로 하는 시험도 있고 비대면으로 하는 시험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두 과목이 비대면이고 두 과목이 또 대면으로 치는 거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온라인 수업으로 하는 거는 저는 별로 안 좋아합니다. 재미가 없어요, 수업이. 체온 재고 QR코드 찍고 들어가야 되니까 이만 꺼볼게요. 자, 통과했습니다. 통과하면은 매일마다 바뀌는 이 패스 스티커를 가슴에 붙이고 이제 출입할 때 이걸로 통행을 하는 겁니다. 박수로 가볼게요.
7시 봐야지. 은근 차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laughs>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몸을 참고.
너네 2시간이었냐? 주말밖에 없지, 오후에.
네.
내일 근로하기 싫다? 7시 반이야, 끝나는 게. 너 저녁 먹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내가 볼 때.
갈 때 먹고.
어.
먹는 얘기 중.
그럼 좀 일찍 가야 되죠.
왜, 얼마 걸렸는데?
아까 뜰 때 찍었을 때 2시.
뭐 먹을까? 아, 너무 덥다 진짜. 알촌?
알촌?
알촌 가자, 알촌.
알촌. 알촌만큼 또 만만한 데가 없지.
맞아, 알촌만큼 양만이로 보여주자고. 그거 먹고 아이스크림 먹자. 내가 아이스크림 사줄게.
아, 좋죠, 좋죠.
이제 이번 1학기가 끝나가지 않습니까? 그죠?
아, 이제 다음 주면 시험이죠.
시험을 어떻게 치는지 알려주세요. 근로생.
시험이요?
네.
제가 또 시험이랑은 또 거리가 멀어서
저도 멉니다.
그거예요. 보겸처럼 자, 갑시다 그런 거.
어? 갑시다. 뭐 먹는다고?
저는 양미 알바.
양미알밥?
딱 봐도 글씨가 크죠? 맛있다는 거예요.
맞아. 추천 메뉴. 나는 매콤 알밥. 매콤 치즈 알밥.
네. 이거요?
응. 주문할 양만이로 두 개다. 보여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손가락? <laughs> 뭐야 이게?
지금 뭐 하시는 거죠?
수의 출근부 적다가 이게 제대로 못 적어가지고 다시 적고 있어.
아, 수정하면 안 되나요?
수정하면 안 됩니다. 수정하면 안 되고 딱 첫 장에 한 방으로, 첫 장을 한 방으로 딱 끝내야 돼. 근데 저는 그러지 못해서 다시 적고 있어. 처음부터 끝까지. 이게 일입니다. 진짜로 힘들어요.
저 저번에 4장인가 다시 적어가지고 <laughs>
네. <laughs> 나 세 장. 진짜 미치는 줄 알았어. 자, 이제 진짜 글씨 예쁘게 적어볼게요. 보여요. 왼손잡이라 가지고
어쩌면 가장 중요한 업무라고도 할 수 있는
이제 저의 근로시간에 직결되는, 저희의 돈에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세상에서 돈 문제가 제일 알죠?
2020년 근로장학생 시급이 얼마죠?
보여요. <laughs> 그런 거 보지 마세요. 전 사실 그 돈보다는 그 명예랄까?
명예.
<laughs> 저에 대한 수고비를 받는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안 하면은 전부 다 곤란해져요. 그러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적는 겁니다.
하지만 돈은 필요 없고 명예만 있으면 된다.
맞아요. 돈은 사치일 뿐이에요. 치킨 사 먹어야지.
돈 사치라고 말하지만 그의 왼손엔 애플워치가 <laughs> 사치 덩어리.
치킨 사 먹어야지. 저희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아이스?
아이스메이커 역할.
이가 두 개인가요? 커피 1순위고 2순위가 이제 모집 요강 홍보물.
네. 그래서 이번에 해볼 게 뭐죠, 저희가? 지금 이 시간에 할 게?
하고 싶은 건 이거지만 해야 되는 건 지금 이거죠.
홍보물. 그래서 홍보물을 만들겠습니다. <laughs>
똑같이 보이지만
네, 다릅니다.
이쪽보다 이쪽 총장님 더 활짝 웃고 있죠.
그리고 두께도 보여주죠. 자, 거의 뭐 아이폰과 두께감이 자, 이 정도. 이게 리플레.
이게 리플렛.
열면은 계속 나와요. 또 나와요. 야, 대단하죠? 지려요. 이거는 이건 소신 모강.
이거 똑같이 생겼지만 이거는 이제 모집 요강.
모강이래. 모집 모강.
줄이면 모강이죠. <laughs>
<laughs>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설명회를 가서 애들이 관심 있는 학과랑 정보를 적어주면 저희가 그쪽으로 그 해당 자료를 보내주는 거예요.
이것은 네. 네. 맞아요. 아닌 것 같은데.
공공지.
맞네.
어어, 할 게 늘어났군요.
보물 창고.
이게 전부 다 금이에요, 금. 이게 다 금입니다.
이걸 다 쓰면 정시가 또 들어오겠죠, 이만큼.
가서 저희는 항상 이렇게 매주 이제 청소를 합니다. 그죠, 준혁 씨?
아, 네?
매주 청소하잖아요.
매일.
매일 합니다, 매일.
매일 이 시간에.
화목하고 청결한 입학처로 오세요. 이제 저희가 이제 근로 마무리할 때 무엇을 하냐, 봐봐요. 퐁퐁을 짜가지고 저희가 이제 선생님들이 쓰셨던 컵들, 이런 이렇게 포크 같은 것들 다 정리해서 이것도 가져가야죠. 알겠습니다. 설거지를 하러 갑니다. 조금
어머, 뭐 물 떨어져.
오! 바퀴벌레다.
내가 그 빠직 소리 그 소리.
밟았어.
아, 뭐야, 안 돼.
<laughs>
아, 신발 새로 살 거야.
바퀴벌레 밟혔어.
아니, 잠깐만. 이거 찐텐인데 이거.
응.
너무 파식 소리가 나가지고.
우하. <laughs> 네, 수고하세요.
이렇게 퇴근을 합니다.
이렇게 저희는 6시에 칼퇴를 합니다.
금요일이죠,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자, 이제 저희는 이제 퇴근하고 집을 가는데요. 자, 그래서 막가하면 되죠. 근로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려야죠.
그렇죠.
자, 근로의 시급은
9,000원.
9,000원입니다. 저희 그 일반 시급이 8,600원인가요?
8,590원이죠.
8,590원인데 근로, 네, 교내 근로가 9,000원이고 교외 근로가 10,000원 거예요.
후하게 쳐주죠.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맞아요. 10,000원이 넘어요. 근데 그만큼 힘이 든다고 합니다. 저는 근로 8개월 차 그리고 9개월 차 선배님이에요.
그쵸.
어떠셨나요? 저희 근로 재밌죠? 입학처로 오세요, 여러분들. 빠이빠이. 응, 찍자요.
아,
이런 거 찍어야 되잖아.
포항 저녁.
아이스쿨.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좋아요. <laughs> 이거 잘리겠다.
<laughs>